삼텐바이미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80cm, 32인치 크기의 선명한 FHD 화면과 1920x1080 해상도로 생생한 영상 경험을 선사하며 60Hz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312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끊김없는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LED 패널과 16:9 화면 비율로 선명하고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조립이 간편하고 이동이 편리한 전용 스탠드 2in1 거치대가 포함되어 설치와 이동이 매우 쉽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와 함께 설치가 간단하고 만족스럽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임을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